자, 일단은 프로젝트 생성부터 좀 할게요. 새로 이제 프로젝트 하나 만드시고요. 04번 params 라는 프로젝트예요. 어제 자료는 미리 드렸죠. 여기 나와 있는 정보대로 프로젝트 만드시고 어제까지 했었던 수업 내용을 다 모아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작업할 파일들만, 그러니까 아무 내용 작성하지 않은 채로 파일들만 미리 준비할게요. 라이브러리 추가된 거 없고요. 로그 처리를 위한 logback spring.xml 파일 추가하시고 user agent 처리해야 되니까 이 라이브러리 설정 개별적으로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controllers 패키지 넣고 helpers 패키지 넣고 interceptor 패키지 넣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트리 구조 보시면서 기존의 파일들만 보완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my web config 어제 작성한 파일 그냥 복사해서 갖고 오시면 되고요. 컨트롤러 클래스들은 그냥 파일만 넣어놓으세요. 오늘 그 예제양이 많아서 아마 오늘 하루 종일 요거만 할 것 같아요. 스텝이 총 5스텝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한 교시당 한 개 정도씩 작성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helpers는 이게 이름이 잘못 들어갔어요. util helper가 아니고 어제 작성한 web helper예요. 이 web helper가 있어야 interceptor가 작동을 하죠. Interceptor 어제 작성한 거 복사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web config랑 web helper랑 interceptor는 매 예제마다 그냥 복사해서 달고 다니시면 돼요. 설정 파일, 뭐 기본 파일은 건드리실 필요 없고요. Static 폴더에 이 resource도 넣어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static 안에 assets 폴더 만드시고요. CSS랑 header.css, 뭐 나중에 여기 JS랑 img도 들어가게 될 텐데 일단 오늘은 자바스크립트랑 이미지 안 쓰니까 이렇게만 놓고요. Static 폴더 안에 template 있죠? index.html이라고 만들고요. Fragments라는 폴더를 만든 다음에 header.html 그리고 get에서 각각 폴더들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빈 파일들만 미리 넣어놓으세요. 일단 파일들만 준비하시면 돼요. 내용은 이제 프로젝트 다 만든 다음에 진행합시다. 제가 잠깐 시간 할애할 테니까요. 한 10분, 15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각자 프로젝트 만들고 파일들만 미리 준비해 놓을게요.
자, 어제까지는 이제 로그라든지 interceptor 설정에 집중하느라고, 그리고 Thymeleaf가 이런 식으로 작동한다, 뭐 그런 거를 설명하느라고, 정작 컨트롤러 클래스는 깊게 얘기를 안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컨트롤러 클래스는 이제 웹브라우저가 접속하는 클래스죠. 웹브라우저가 접속하는, 정확하게는 클래스에 접속하는 게 아니라 클래스 안에 있는 method에 접속하는 거죠. method를 갖는 클래스예요. 여기서 접속이라고 하는 단어도 조금 어폐가 좀 틀리긴 해요. 웹브라우저에 의해서 호출된다라고 표현하는 게 좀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자, 이 컨트롤러 클래스는 어떤 패키지에 위치하건 상관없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자바는 용도가 비슷한 애들끼리 패키지를 모아서 이제 분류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용도별로 폴더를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controllers 패키지 안에 모아놓는 게 보통이고요. 컨트롤러로서 작동을 하려면은 클래스 정의문 상단에 골뱅이 controller라는 annotation을 추가를 해야 돼요. 이거 추가하려면 import도 돼 있어야겠죠? 자, 이렇게 이제 만들면 얘네들은 웹브라우저가 접속하는 method를 만들 수 있는데, 이때 method 요청 방법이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get, post, put, delete가 있겠죠. 자, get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는 method는 method 위에 골뱅이 get mapping이라고 적어 놓으면 돼요. import 해야 되겠고요. post 방식은 post mapping이라고 넣으면 그뿐이에요. 그럼 put하고 delete는 뭐겠어? 답 나오죠. put mapping, delete mapping. 그래서 이미 사실 RESTful에 대응할 수 있기는 한데 아직까지 스프링에서는 AJAX를 안 쓸 거예요. AJAX가 없으면 get하고 post밖에 대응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get post만 하는 거예요. 구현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getPost 파라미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view한테 변수를 전달하려면 컨트롤러 method 파라미터로 모델 객체가 선언이 돼야 돼요. 이거는 여러 번 해봤죠. 그 다음에 getPost 파라미터를 식별하려면은 이 method 정의할 때 파라미터를 추가하시면 돼요. 파라미터 유형은요. 자, @RequestParam 이라고 annotation 걸고요. value는 파라미터 이름, default value는 기본값, 뒤에 데이터 타입과 변수명을 걸어요. 자, 코드 유형으로는 잘 안 나오죠? 실제 사용 예시 봅시다. 일단 모델 선언하고, 그 다음에 query string으로 name은 리 and kor98 and math가 72다라고 하면 request param이라고 정의하고요. 쉼표 찍고 value name 이름 적어줘요. 문자열이죠? 나는 이걸 문자열로 받고 싶어. 그러면은 string 타입의 변수에다 거시면 돼요. 그 다음에 기본값은 만약에 파라미터의 값이 없으면 요 변수의 기본값은 빈 문자열이다 라고 정의하시면 돼요. 기본값은 굳이 안 넣어도 되긴 하는데 기본값을 정의 안 하면 파라미터가 전달 안 됐을 때 유효성 체크가 좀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기본값 정의하세요. 자, KOR. URL에 전달되는 값은 무조건 문자열이라 그랬죠. 근데 스프링은 이걸 자체적으로 형변환을 해줘요. 그냥 정수 타입으로 선언하면 그뿐이야. 그러면 처음에는 98이라는 문자열이었는데 이게 정수형으로 형변환이 돼서 들어가요. 대신에 이때는 URL에 A 뭐 이런 식으로 문자열로 보내면 형변환 에러가 납니다. 자, math, 수학도 기본값 0, 정수 타입의 변수. 이런 식으로 정의하면은 URL에 있는 요 query string 값이 자동으로 parsing돼서 이 변수 3개에 담깁니다. 이거 사실 되게 편한 거예요. 왜냐면 다른 웹 프로그래밍 언어는 내가 다 문자열로 받은 다음에 필요하면 형변환도 내가 직접 다 해야 되거든요. 근데 스프링은 역사가 오래돼서 그런지 이런 귀찮은 작업들이 웬만해선 다 자동화예요. 자, 좀 더 이제 간략하게 사용 방법을 볼게요. Request param, value는 foo예요. 이걸 정수 타입에 넣겠대요. 기본값 안 쓸 거면 이렇게만 정의하면 돼요.
자, 조금 더 request param 기본값을 정의를 했어. 그 다음에 변수 name 이렇게 걸려있죠. 차이가 뭐냐면은 지금 여기서는 URL에 있는 파라미터 이름과 URL에 있는 파라미터 이름이 여기 명시가 돼 있고 이거를 내가 name value라는 변수에 담겠다 이거잖아요. 근데 애당초 내가 변수 이름을 그냥 name이라고 받을 거야. 그러면 파라미터 이름이랑 실제 변수 이름이 똑같죠? 그러면 value가 없어도 돼요. 그게 요거예요. 그냥 파라미터 이름이랑 변수 이름이 똑같으면은 request param에서 value 속성을 생략할 수 있어요. 자, 기본값 설정하는 거. 자, 이렇게 request param으로 전달되면은 URL에 반드시 이 세 개 값이 다 명시가 돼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컨트롤러 단에서 자동으로 404 에러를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request param을 정의하는 순간 모든 파라미터가 필수가 돼요. 근데 파라미터가 필수가 아닌 경우를 허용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required 옵션을 false로 거시면 됩니다. 기본값이 true이기 때문에 true일 땐 굳이 명시 안 해도 돼요. 자, 요게 여러 가지 사용하는 패턴이니까 이거 두루두루 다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 번 강조하는데 framework는 이미 남이 짜놓은 판 위에서 그냥 돌아다니기만 하는 거기 때문에 얘네가 만든 규칙을 상세하게 하나하나 다 외워야 돼요. 그리고 그런 규칙에 대해서 정리되어 있는 내용이 스프링이 제일 많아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query string에 대한 내용을 봤어요.
자, 실습 첫 번째 단계는 이제 실습을 진행하기 위해서 각각의 컨트롤러별로 기본 페이지만 준비한 거예요. 이 스텝 1 보시면은 get controller, my controller, path controller, post controller 이렇게 4개 클래스가 이제 컨트롤러 단에서 지금 작업이 되고 있는데 각각의 컨트롤러별로 일단 이렇게 URL 정의해주고요. 사용할 view를 지정을 했어요. 여태까지는 그냥 단어 하나만 지정했었잖아요. 그러니까 return home이라고 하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home.html을 쓰겠다는 뜻이고요. 지금 이거는 get이라는 이름의 폴더 안에 있는 home.html을 쓰겠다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get 컨트롤러는 template 폴더 안에 home.html이란 파일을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my controller는 그냥 주소가 슬래시니까 이 my controller가 이 웹사이트의 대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주소가 슬래시니까. 그리고 얘는 index라는 파일을 쓰겠대요. 자, index. Index 파일 아직 코드 설명 안 했어요. Path controller는 path 폴더 밑에 home이라는 URL. 대체로 URL이랑 이 view 경로를 똑같이 맞춰요. 헷갈리지 말라고. 그럼 얘는 path라는 폴더 안에 home.html을 쓰고 있는 거고요. 자, 얘는 post 밑에 home, post 폴더 밑에 home.html을 쓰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은 HTML 파일들이 전체가 다 작성이 완성되어 있는 상태인데, 일단은 스텝 1에서는 제가 요만큼은 제시를 안 했어요. 그래서 스텝 1에서는 요만큼만 제시를 했고요. HTML도.
그 다음에 path 폴더 안에 있는 home.html도 그냥 요만큼만 제시했고요. 여기 제목 텍스트는 뭐가 들어갔고 상관없겠죠. 그 다음에 post 안에서도 일단 CSS 걷어내고 요만큼만 제시를 해놨어요. 여기 내용은 그냥 아무거나 넣는 거고요. 그러니까 스텝 1은 작업량이 많지 않아요. 그냥 파일들만 적당히 적당히 넣자는 거예요. 그리고 컨트롤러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뭔가 뜰 수 있게끔 해놓자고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실행을 해볼게요. 자, 띄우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메뉴를 클릭하면 이렇게 페이지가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지금 여기서 하려는 주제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지금 HTML 작업 해보셨잖아요. 한 페이지만 만들었잖아요. 이제 거기에 그 웹사이트의 페이지를 한 너댓 개를 더 만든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치? 그러면은 일단 header footer는 다 똑같이 가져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는 header footer 코드 똑같이 복사해서 넣어야지 뭐. 그쵸? 지금 내가 봤을 때 메뉴가 가장 복잡하게 페이지를 구성하는 게 일단은 <laughs> 우리 방 원티어가 오비님이 작업하는 페이지가 메뉴가 진짜 복잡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형규님도 메뉴가 좀 만만치 않았던 것 같고요. 그쵸? 그래서 한 10페이지 정도 작업을 해놨어. 근데 제가 지나가다가 쭉 한마디 하는 거야. 이거 메뉴 여기 좀 고치자 라고 해버리는 순간 이제 욕 나오는 거지. 왜냐면 10번 고쳐야 되니까. HTML 파일이 10개잖아요. 이제 보통 그 이전 기수들 같은 경우에 진도가 스프링이 시작되면은 이미 그때부터 조 구성이 끝나고 HTML 작업부터 착수가 되어 있어야 돼요. 사실 지금 좀 늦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쯤에 그렇게 페이지를 여러 개 작업해야 될 때 수정사항이 생기면은 header footer 다 뜯어 고쳐야 되잖아요. 그런 상황을 방지하는 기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실습자료 스텝 1에 보시면 fragment 폴더 안에 있는 header.html이란 파일에 대해서 제시를 하고 있어요. 이 파일 안에서 완벽한 HTML 코드가 이제 작성이 되는데요. HTML 코드가 작성이 되고요. 여기 보면은 CSS도 여기서 쓰고 있죠. 자, CSS 참조 경로도 th href context path 때문에 이렇게 들어간다 그랬어요. 그럼 이 assets라고 하는 폴더는 static 폴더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로를 이렇게 지정할 때 1번은 컨트롤러의 URL을 뒤진다. 만약에 컨트롤러의 URL이 없으면 매칭되는 경로를 static에서 뒤진다. 오케이? 자, header 태그를 만들었는데 이 header 태그에 th fragment라고 하는 속성으로요. 이름을 하나 부여합니다. 이 이름은 그냥 아무거나 지시면 돼요. 그럼 이제 이 파일을 어떻게 쓰느냐? 자, 이게 header.html이에요. 아무 HTML에서나 th replace 물결, 얘는 물결로 들어가요. 괄호 열고 fragment 폴더 안에 있는 header.html 파일에 콜론 myheader라고 하면은 요마만큼의 코드잖아요. 얘가 요 자리를 대체해요. 이해됐어요? HTML 코드를 조각조각 내갖고 내가 조립을 할 수 있어, 이제. 이거는 backend 안에서만 가능해요. HTML 자체적으로는 이런 기능이 없어요. 자바스크립트도 이런 건 못해요. 이걸 이제 흔히 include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요 home.html path 폴더에서도 home.html이 요거 fragment 가져오고 post에서도 fragment 가져오고 이렇게 만들면 모든 예제가 페이지가 벌써 4개나 만들어졌는데 이 메뉴를 똑같이 가져가는 거예요.
자, 지금 링크 하나, 둘, 셋, 네 개. 스텝 1에 요 설문조사라는 메뉴까지는 안 들어있어요. 요거 3개만 작성하시면 될 텐데, 하는 동안 벌써 페이지가 바뀌고는 있는데 위에 메뉴는 똑같이 따라다니잖아요. 인덱스 페이지까지 하면은 총 4개 페이지거든요. 여기서 제가 header 안에 있는 내용만 바꿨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게 바로 반영이 되려나? 아, build 해야 되네. 그러면 모든 페이지의 변경사항이 한 번에 다 반영되는 거죠. 이런 구성이 없으면 여러분들 HTML 작업하면서 노가다 엄청 심하게 해야 돼요. 이해됐어요? HTML의 모듈화야, 이제. 이게 가능해져야 여러 페이지를 한꺼번에 작업하는 거를 좀 삽질 덜 할 수 있다. 이게 1교시 내용이에요. 스텝 1까지만 실습합시다.